안녕하세요. 테슬라 주주분들 어서오세요. 어, 여러분들 오늘은 한 주를 시작하는 월요일입니다. 십이월 팔일이고요. 어, 이제 사백오십오 불까지 올라와준 테슬라가 이 중요한 변곡 구간에서 돌파 여부를 앞두고 있는데, 어, 여러분들도 알고 계실 거예요. 이제 중요한 가격대, 여기 사백칠십 불의 매물대 라인을 어, 이제 돌파를 해주는 어, 이런 중요한 시기이기 때문에 지금 시점에서 여러분들 테슬라 잘 지켜보셔야 됩니다. 제가 여기서 중요하게 말씀을 드린 거는 조정이 나와주면서 이중저점을 만들어주고 돌파가 나와주게 되면 이거는 내년 중순까지도 어, 우상향 추세를 유지할 수 있다라는 말씀을 전달을 드렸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렇게 이중저점을 만드는 순간이 어, 여러분들이 마지막으로 잡아야 되는 매수 기회다, 어, 이런 말씀을 드리고 있죠. 그래서 지금 시점에서는 어, 우리 테슬라 주주분들은요, 어렵게 대응할 필요는 없습니다. 일단은 관망이 맞죠. 어, 여러분들 관망을 하셨다가 그리고 이중저점이 만들어지는 시기, 제가 가격대로는 한 사백삼십 불, 어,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일단은 사백삼십 불 부근에서 추가 매수 또는 이제 신규 매수를, 어, 공략을 하셔야 됩니다. 여기 가격대가 안 오고 돌파가 나와주게 되면은 여기가 이제 큰 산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 확대해 보시면 이런 식으로 조정을 안 만들고 만약에 올려준다라고 하면 산이 이렇게 높습니다. 그래서 산이 높으면 골도 깊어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런 상황에서는, 어, 여러분들이 무리하게 대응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물론 중장기 관점으로는 추세가, 어, 한동안은 위쪽으로 유지가 될 수는 있겠지만 결국에 제가 두 번째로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투자 심리. 이 투자 심리가 시장에 어, 여러분들이 지면 안 됩니다. 그래서 지지 않기 위해서는 평균 단가도, 어, 관리가 돼 있어야 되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운영하고 있는 이 비중 조절도, 어, 여러분들이 이제 감내 가능한 수준에서, 어, 대응을 하면은 충분히, 어, 이번에도 크게 수익을 볼 수 있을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영상 후반부에, 어, 같이 매매 전략 남겨드릴 수 있도록 하겠고요. 우선은 최근에 이 중요한 소식들로 여러분들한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지금 이 태국이랑 캄보디아가 국경에서 무력 충돌이 일어났습니다. 어, 이전에 작년이죠, 여러분들. 작년 시월 달에 트럼프가 중재에 나서면서 휴전에 들어섰는데, 지금 캄보디아가 선제 공격을 하고, 그리고 이제 태국군 같은 경우에는 한 명이, 어, 제가 알기로는 전사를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지금 이거 좀 심각해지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뜬금없이, 어, 갑자기 테슬라 말씀을 드리는 도중에 이 태국이랑 캄보디아 이 무력 충돌에 대해서 말씀을 드린 거는, 결국에는 이 전쟁이라는 이슈가 이 주식시장에서 변동성을 크게, 어, 왔다 갔다 하게 만드는 이런 촉진제 역할을 하기 때문에 여기서 방향성이 살짝 틀어지게 될 수 있는 이런 가능성도 염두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전반적인 리스크는 어, 여러분들이 고려를 하셔야 된다라는 말씀 남겨드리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지금 크지는 않지만 일본과 그리고 중국 간의 갈등, 어, 이걸로 인해서도 지금 정치적으로 한동안 이슈가 되고 있긴 하지만 이게 경제적으로 여파가 넓혀지고 있지는 않은 상황입니다. 근데 이게 행여라도 만약에 주식시장 쪽으로 여파가 온다라고 하면은 이 부분도 어, 우리가 이제 리스크 쪽으로 바라볼 필요가 있겠죠. 그리고 이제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간의 전쟁은 어, 점차적으로 이 휴전 아니면은 종전 쪽으로 분위기가 흘러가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이전에 주식시장을 좀 분석을 해봤을 때 보통 전쟁이 나는 시기에서는 주식시장이 많이 올랐거든요. 그리고 전쟁이 끝나고 나서 이제 재건을 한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재건을 하고 나서 보통 한 일 년에서 한 이 년 안에 이 주식시장이 어, 좀 하락장이 왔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또 어떻게 될지 지켜봐야 돼요. 근데 통상적으로 이 주식시장은 재건하는 시기가 그렇게 좋지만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에는 좀 예외적인 변수가 생길지는 좀 지켜보고는 있습니다만, 그래도 어, 재건이 되는 시점에서는 여러분들도 어느 정도는 조금은 이렇게 비중 조절을 진행하셔야 되지 않을까, 어, 이런 부분을 말씀드린 건데, 이거는 이제 확정이 아닙니다. 제가 통상적인 어, 이 재건 관련 쪽으로 차트를 보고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일단은 저도 이 부분은 계속해서 살펴보고 그 다음에 행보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에이아이랑 그리고 로봇 쪽의 수혜를 받고, 어, 주가가 잘 올라와주고 있죠. 우리나라 국내 증시도 그렇지만 제가 여러분들한테 반복적으로 말씀을 드린 건 결국에 이 로봇주는 올해가 상승이 끝난 게 아니라 내년에도 이십육 년에도 이 연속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테마, 어, 섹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의 대표적인 로봇 기업이 지금 이 테슬라이기 때문에 테슬라는 한동안, 어, 상승세를 이어갈 수 있는 기업으로 보고 있습니다. 제가 일 차적으로는 한 오백삼십 불에서 오백오십 불까지는, 어, 여기는 이제 무난하게 올라와 줄 수 있는 가격대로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최종 목표가로는 이제 제이피모건 쪽에서 바라보는 가격이 팔백 달러입니다. 팔백 달러까지 단숨에 올라와 줄지는 조금 더 확인이 필요하겠습니다만, 다만 중장기적으로는 충분히 가능한 목표치다, 어, 이렇게 내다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에프에스디, 이 한국에 출시를 한 이후에 테슬라가 이 로보택시 앱을 이제 앱스토어에서 출시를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이 테슬라 로보택시라는 앱이 보일 거예요. 국내 애플 앱스토어에서, 어, 다운로드가 가능하고요. 아직까지는 사고 발생 시의 책임은 어, 운전자에게 있습니다. 그리고 모델 S와 X, 사이버 트럭에 한해서 에프에스디를, 어, 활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차량에는 최신 사 세대 하드웨어를 적용한 모델에서만 이 로보택시가 지원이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아쉬운 거는 국내 판매가 비중이 큰 거는 모델 쓰리랑 Y인데 이 모델 쓰리랑 Y는 어, 지원이 되지 않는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현재 로보택시 이 자율주행 레벨 기준이 미국 자동차 공학회 기준으로 봤을 때는 레벨 이 단계입니다. 이게 살짝 아쉬워요. 근데 여러분들 유튜브로 보신 분들이 있겠지만 테슬라의 자율주행 기술이 굉장히 압도적인 이 능력을 보여줬거든요. 근데 이게 아직 이 단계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좀 시간이 지나면 내년에, 내년 안에는 삼 단계 또는 사 단계까지 이렇게 업그레이드가 됐을 시에는 테슬라가 보여줄 수 있는 한계가 정말 무궁무진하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가능성을 바라봤을 때 지금 이 단계다라고 하는 거는 여러분들 굳이 신경 쓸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이 돼요. 결국에는 삼 단계로 넘어가고 사 단계로 넘어가고 그 다음에 어, 마지막 종착지인 오 단계까지 갈 수 있는 것을 고려를 해보면 테슬라의 성장 가능성은 어, 무궁무진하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단순히 이 단계라고 해서 여러분들 전혀 실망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모건스탠리 쪽에서 테슬라 투자 의견을 하향을 했는데 어, 매도까지 만든 거는 아니고요. 비중 확대해서 어, 비중 유지 어, 이 정도로만 어, 약간 하향을 했습니다. 그리고 사백이십오 달러로 제시를 해놨기 때문에 지금 테슬라 주가가 한 사백오십삼 불이죠. 그래서 여기에 따른 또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어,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제이피 모건 쪽에서는 한 사백이십오 불이면은 요 구간이죠. 여기가 딱 이십일선이 있는 자리입니다. 그래서 보통 테슬라 이십일선이 이 목표 주가로 지금 리포트로 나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한테도 한번 말씀드렸던 건 결국에는 이 바닥에 대한 테스트가 한번 이뤄지는 것도 어, 나쁘지 않다라는 판단이 듭니다. 여기가 이제 사백이십 불이랑 사백삼십 불이거든요. 제가 보는 이중저점의 베스트 자리는 사백삼십 불로 받고 여기 이십일선이 사백이십 불 살짝 위에 있으니까 박스를 치면은 딱 요 구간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딱 요 구간을 한번 테스트 해주고, 어, 그 다음에 올라가주는 것도, 어, 확실하게 우상향 추세를 확인하기 위해서는 괜찮은 패턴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는 제가 여러분들 한 번에서 한 두 번, 세 번, 어, 한 세 번까지는 주가에 대한 이 가격 조정이 나와도 괜찮은 시기로 보고 있습니다. 또 이번 주에 이 미국의 기준금리 인하가 진행이 되기 때문에 한번 흔들어주는 것도 괜찮거든요. 이번 주에 흔들어주게 되면 다음 주에는 이 신고가 랠리를 이어갈 수가 있다라고 판단을 합니다. 그래서 이번 주는 여러분들 조정이 나오더라도, 어, 뭐 크게 걱정하실 일은 없다라고 저는 생각이 돼요. 그래서 나스닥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이제 제가 일 차적으로 말씀드렸던 이만 육천 포인트, 여기가 단기적인 이 저항대 라인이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 라인을 터치를 해주고 방향성을 어디 쪽으로 만들어 갈지, 어, 이 부분을 제가 집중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테슬라 같은 경우에도 결국에는 이 나스닥이랑 동일한 차트를 만들어 가고 있기 때문에 매물대 라인에서 조정을 어, 보여주면서 매물 소화 과정을 보여줄지, 아니면은 여기서 거래량을 조금 높여가면서 변동성을 크게 만들어낼지는 어, 이번 주에 어, 확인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미리 예측할 필요는 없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웬만하면은 다 대응이 가능한 자리이기 때문에 제가 이 차트 실시간으로 확인하면서 여러분들이랑 같이 대응 전략 잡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 지난 영상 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삼백육십 불에서 삼백구십 불의 이 매수밴드 구간을 기다렸단 말이에요. 요 이때부터 제가 계속 기다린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제가 매수 영상을 몇 차례 찍어 드렸고, 그리고 지금 주가가 다시 올라왔잖아요. 그러면 제가 지금 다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는 것도 어, 어디를 기다려야 된다고 말씀드리냐면 사백이십 불에서 사백삼십 불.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 미리미리 말씀을 드립니다. 이게 가격이 어, 주가가 내려오고 나서 매수 기회라고 말씀드린 게 아니라 이미 이전부터 여기 있는 자리가 매수 기회다라고 말씀드렸고, 어, 지금도 똑같아요. 지금도 사백육십 불에 있지만 사백이십 불대가 매수 자리다. 이렇게 미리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그래서 이때 오면 여러분들 당황하지 않게 어, 준비를 잘 해 놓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좀 보면은 뭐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닌데, 제가 이 십 년물, 어, 미국 국고채 금리를 계속 지켜보고 있거든요. 근데 이게 어, 이 매물대에서 좀 빠져줘야 되는데 약간 돌파를 해주게 되면, 어, 이것도 변수가 또 작용이 될 수가 있습니다. 미국 국고채 금리가 올라가게 되면은 뭐 채권의 가격이 떨어지는 거는 당연한 건데, 채권의 가격이 떨어지면 통상적으로 이 주식 시장도 같이 떨어지는 경우가 있어가지고 제가 이거를 같이 챙겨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는 거, 여기 전고 라인 여기서 삼중 저점 만들고 여기 방향성 만들어내는 자리이기 때문에, 어, 여기 있는 자리도 제가 같이 체크를 하면서, 어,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미리미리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제가 내년에는 미국 증시는 불장이다라는 말씀을 자주 드리고 있습니다. 어, 여기 포지션은 제가 변함이 없고요. 이 불장이 오기 전에 여러분들이 대응을 미리미리 해주셔야 됩니다. 근데 그렇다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바닥에 있는 미국 주식을 지금 잡아가지고 끌고 가기에는 시간이 없죠. 이게 시간이 우리가 무한정으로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최대한 이 빠른 시간 안에 시드머니를, 어, 늘려가기 위해서는 미국 주식도 결국, 어, 순환 매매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대표적으로 여러분들한테, 어, 이런 식으로 좀 문자, 어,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확인하셔야 되는 거는 뭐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어, 여기서 이제 종목명이랑 매수가 있죠. 이 매수가, 어, 어느 가격 이하에서 진입을 하는지, 그리고 일 차 목표가와 최종 목표가, 일 차에서는 비중 오십 퍼센트 정리, 최종에서는 비중 오십 퍼센트 정리. 그래서 미국 주식 같은 경우는 상한선이 없는데 제가 보통 한 평균적으로 봤을 때는 삼십 퍼센트 이상, 어, 수익을 냅니다. 그리고 손절가 같은 경우도 여러분들이 지켜주셔야 돼요. 다음 종목을 매매를 하기 위해서는 손절가가 이탈이 되면, 어, 과감하게 정리를 해주셔야 됩니다.
크게 걱정을 안 해주셔도 되는 게 보통 한 마이너스 삼 퍼센트에서 마이너스 사 퍼센트 되면 자릅니다. 반면에 수익은 삼십 퍼센트까지 끌고 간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서 손익비를 따져봤을 때 여러분들이 절대로 손해보는 장사가 아닙니다. 심지어 십일월 달 같은 경우에는 제가 한 달에 한 네 번에서 다섯 번 정도 문자를 보내드리는데 십일월, 십일월 달은 성공률이 백 퍼센트 나왔다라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 이렇게 보기 쉽게 제가 십일월 달에 보내드린 내역들이 있거든요. 이거 받아보시는 분들은 알고 계실 거예요. 제가 어떤 종목을 보내드리는지는 아마 여러분들이 차트를 딱 켜보시면은 딱 보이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보다 이제 주식을 잘해가지고 이런 급등주를 보내드리는 건 아니고요. 미국 주식 같은 경우는요, 여러분들 어려운 게 전혀 없습니다. 왜 그러냐면 미국 주식은 추세 추종만 여러분들이 잘 확인을 하시더라도 기회를 크게 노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제가 십일월 달에 여기 보내드린 알파벳 A를 보시면은 이렇게 추세를 타고 가는 종목이잖아요. 그러면 이런 종목 같은 경우에는 기회가 여러 차례 옵니다. 그래서 보통 이십일선 닿았을 때, 이십일선 닿았을 때 이런 식으로 기회가 오거든요. 근데 이거를 주식을 잘해서 여기서 잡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차트를 보시다가 이게 기회인 거를 눈치를 채셔야 돼요. 기회인 걸 눈치를 채면 이 자리에서 들어가고 수익 내고 들어가고 수익 내고 해서 여러분들이 이런 자리에서만 들어가시더라도 어, 단 일주일 만에 한 이십 퍼센트 가까운 수익이 나옵니다. 근데 이거를 못 하시는 이유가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어, 불신하시는 분들도 있고 미국 주식은 샀다 팔았다 하면 안 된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물론 그건 여러분들의 결정이고 자유지만 결국에 미국 주식도 이런 식으로 변곡점을 활용을 해야, 어, 시드머니를 늘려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기회가 있을 때마다, 어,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어, 문자로 남겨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 문자 급등주 문자 같은 경우에는, 어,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어, 필요하신 분들 받아보시기 바라겠고요. 신청하는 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 이렇게 내려보시면은 조회수 오른쪽에 더보기라는 버튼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쪽에도 더보기가 있을 거거든요. 여기를 클릭을 해주시면 파란색으로 링크가 있습니다. 이 링크를 눌러주신 다음에 이렇게 구글 폼 설문조사가 뜨는데 연말 세력 매집주 공개라고 해가지고, 어, 질문이 딱 이렇게 나옵니다. 연말까지 테슬라 주가 어떻게 보시나요? 여기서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답변을 한 가지 이렇게 체크를 해주시고 급등주 문자를 받아보실 연락처를 여기다가 제, 적어주신 다음에 제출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한 십 초 정도만 여러분들 투자해 주시면 바로바로 급등주 문자 받아보실 수 있게 제가 진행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들 앞으로도 기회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 트럼프가 대통령으로 집권을 하는 한 미국 주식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도 계속 불장을 이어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시고, 트럼프가 지금 진행하는 정책이 앞으로 이 긴축에서 확대 정책으로 재정 양적 완화 정책으로, 어, 바뀌기 때문에 지금 이 시기가 여러분들이 주식시장의 기회를 보고 꼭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제가 앞으로도 좋은 종목들, 어, 정보들 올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고요. 어, 여러분들 도움이 일 퍼센트라도 됐다라고 생각이 되신다라고 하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어, 다음에 더욱더 도움되는 영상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